응, 뭐야? 이건 뭐야? 우주야? 아닌데? 다시 아까 그 신전인데? 저 나무가 두 갈래가 됐어. 한 갈래 아니었나? 왜 저 나무가 한 갈래 아니었나요? 그러니까 여기도 시공을 달려서 봉인을 풀어서 뭔가를 하는 것 같아. 뭘 하는 걸까? 뭘까? 져니도 완전 알 수 없는 스토리였는데 얜 더 모르겠다. 저 울 것 같다고요, 표정이? 아니야. 아깐 가오리를 꺼내줬는데 이번엔 범고래를 꺼내줬어요. 그러면은 다시 물이 차고? 나는 이 범고래들을 타고 나가는 건가? 거북이! 저 산호초가 나무가 아니라 저 산호초가 저기 점점 커지나? 봉인을 푸니까 횟감이 나온다고? 범고래를 여러분, 범고래를 횟감으로 쓸 순 없잖아. 일단 가보자, 여러분. 와, 특이하게 생긴 물고기들도 있어. 이거 VR로 나오면 재밌겠다. 울산에서는 고래고기를 먹는다고. 그게 범고래고기는 아니지 않아요? 그게 범고래고기요? 우와, 뭐지? 등장했다, 고대 신전. 뭐 상어를 모시는 일족이 있었나? 그랬나 본데? 멸치들이 가득합니다. 저기로 가는 거야, 친구? 저 멸치들 사이를 뚫고 가면 되나? 아니, 멸치가 아닌가? 저 궁금해서 이 멸치가 아닌데? 오, 오, 으아! 으아!
멸치가 되게 통통하네요. <laughs> 저게 돔이라고? 그런가? <laughs> 진짜 돔을 만난 건가 내가? 아니, 나 멸치인 줄 알았는데 멸치가 아니었어. 근데 여러분, 참치도 저렇게 몰려다니지 않아요? 나를 들여보내라. 참치들 아닐까? 다랑어들? 뭔가 다랑어라고 하니까 전에 키웠던 고양이에게 간식으로 주던 다랑어 맛 차우추루가 생각이 나는군. 잘 먹었는데. 여러분, 카메라를 한 번만 다시 바꿔볼게. 이게 더 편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든다. 개복치다! 개복치 잡아볼까요? 오! 얘 내가 매달렸다고 죽는 거 아니야? 여러분, 내가 얘 매달렸다고 여기서 사망하는 건 아니겠지? 여러분, 상어, 귀상어 인간이 있어요. 이 귀상어도 보려나? 그러니까 나 지금 여길 가야 되는 거지? 고마워, 친구. 왜 안 열어주냐? 나 또 뭘 찾아와야 되나 보다. 그래, 찾으러 가자. 가자, 찾으러. 어디에 뭐가 있을까? 갑시다. 찾으러 갑시다. 어딨지? 이 사슬 묶여있는 이게 뭔가가 있나? 작은 가오리들도 있어요. 이 사슬은 뭘까? 아무것도 없죠? 저 사슬이 시작되는 곳을 가봐야 되나?
내가 왔던 곳 아니야? 그래, 여긴 내가 왔던 곳인데? 이쪽으로? 저기로 가. 아, 여기 위에 있다. 아이, 뭐 바로 옆에 있는데 나 어디 갔다 왔니? 개복치 타느라 못 봤구나. 더 가까이 가야 되나? 열었어. 열었고? 저 밑에 궁금해서. 아, 위야 밑이야? 밑인가? 저기 궁금해서 다녀올게요, 여러분. 저 뭐가 있거든요? 내가 저거를 돌려줘야 되나? 어. 어, 맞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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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문이 열리나? 어? 한쪽을 더 해야 돼요. 한쪽을 더 하려면 결국은 내가 저기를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 결국엔 내가 저기를 들어가야 되는 것 같은데? 맞지? 맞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을 수 있는 물고기가 없다. 옆에 개복치가 지나가는데 지금 저 개복치를 탔다가 나 이상한 데로 끌려갈 것 같아. 저 문을 열어볼게요. 문을 열고 들어가서 쇠사슬을 풀어준다. 삐용. 뭐야, 내가 말한 거야? 내가 이런 거야? 그러면 문이 열릴 것이고, 근데 저거는 물속에서 물이 흐르는 설정인가? 물이 밀도가 높은가? 엄청 진한 소금물이 따로 있는 건가? 가보자.
갑시다. 저 문으로 들어가면 되는 거겠죠? 근데 여러분 있잖아. 이과 출신입니다. 삼투압의 원리입니다. 그게 뭐죠? 그게 뭐죠? 당황스럽군요. 어? 여러분, 저거 듀공 아니야? 와! 여러분, 얘 듀공 아니에요? 듀공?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 씨, 말도 안 되게 귀엽다. 와, 너무 귀여워. 자, 나중에 이거 하면은 물범도 만날 수 있겠죠? 너무 귀여워. 어떻게 이렇게 귀여울 수가 있지? 일로 가는 게 맞나? 나 여러분, 쟤네가 귀여운 거보다 내가 길을 찾는 게 먼저야. 길을 찾아야겠어. 이 종유석에 부딪힌다고 죽진 않겠죠? 아니, 그리고 막 져니는 막 길가 지나가면서 이것저것 모아가지고 업적 같은 거 없는데 이 게임은 업적 같은 거 없나? 아니, 가면서 보이는 게 없거든요? 업적이 없나? 예? 귀여운 레비아탄을 만난다고? 나 아직 서브노티카에서 레비아탄 그 친구 못 만났어. 뭐 있다. 상어다. 백상아리인데? 저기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나 가면 잡아먹힐 것 같은데? 응? 갔다. 가주네? 응? 제가 나간 데가 곧 길이 아닐... 빛나는 거 뭐지? 아니, 다 빛나구나. 그래. 바닥에 뭐가 반짝반짝 빛나는데 뭔지 모르겠어. 어서오세요. 저는 빨리 혹등고래를 만났으면 좋겠어요. 만나고 싶다, 혹등고래. 어이?
어딘가에 나왔어. 나왔는데, 아, 다 왔다. 그러면 또 산호초를 키우러 간다. 그럼 나 이번엔 누굴 부활시키는 거지? 개복치? 개복치를 부활시키나? 이번엔 누굴까요? 듀공? 그런가? 상어는 아닐 것이고. 하나씩 그니까 부활을 하는데 부활을 한 친구들이 어디에 있는 걸까? 그냥 내가 단순히 풀어주는 건가? 내가 어디서 뭘 가져왔나? 뭐야? 고래상어인데? 나 아직 고래상어 못 만났는데 고래상어를 살려줬다고? 아니, 목표가 고래상어라기엔 내가 방금 판에서 그 범고래를 못 만났어. 뭐지? 여러분, 고래상어 한번 잡고 갈까요? 아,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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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잇! 하잇! 안 잡아진다? 됐다! 잡았나! <gasps> 세 줄이 됐어. 이렇게 하나하나 부활시킬 때마다 줄이 생기나봐. 예쁘다. 나도 아까 그럼 범고래나 한번 잡아보고 갈걸. 아, 혹시 져니에서 뭐 하나하나 모아가지고 업적 쌓는 게 이거는 물고기 종류를 최대한 골고루 등짝을 잡아야 업적이 채워지는 건가? 골고루 물고기를 잡아야 되나?
나 안 잡고 왔는데? 뭔지 모르겠어서 골고루 잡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아무리 봐도 이쪽이군. 근데 내가 뭔가를 가져가야겠지? 여기 있다. 아, 응, 응, 응. 뭐야? 어? 이게 무슨 뜻이야? 사람이 뭔가를 엎질렀어. 근데 물이 차올랐고 물고기들이 하늘로 날았어. 그리고 여기는 이 물을 퍼담았는데 이 퍼담은 물이 어떤 빛에서 솟아나는 신성한 물 같은 거였고 이 신성한 물 같은 거를 바다에 뿜으니까 물고기들이 하늘로 날아갔지. 그리고 저 산호초는 내가 키우고 있는 산호초다. 가보자. 뭔지 모르겠다. 그리고 여기는? 그래. 저거 나 계속 안에 넣어주던 세모난 거 아니여. 그리고 이 세모난 거랑 관련이 있나? 지금 여기서 흐르고 있는 물이 그거 같은데? 제가 물고기 하나씩 살려줄 때마다 신전에 무슨 이상한 물이 가득 차잖아요. 이게 지금 밑에 흐르고 있는 이 물인가 봐. 저 물에서 물고기들이 못 살아서 도망치는 거 아니야? 본인이라고? 저게 나라고? 저 물 뿌리는 게 나예요? 어, 뭔가 있다. 큰 놈. 큰 곰치다. 여러분, 곰치 만났어요. 곰치. 밑에 내려가야 되는데? 고개 들어. 오케이. 여기를 보면은 이건 뭐야? 상어. 상어를 신으로 받든 부족이 있었다. 그 상어는 범고래와 귀신고래와 대왕오징어와 가오리를 거닐었다. 그 상어의 축복을 받고 인간들은 행복하게 살았다. 벽화에 본인 그려져 있다고요? 내가 그려져 있다고? 정말?
다시 그 세모난 거야. 다시 저 세모난 문을 만났어요. 처음에 가오리였어요. 맞아요. 가오리, 그 다음에 범고래, 그 다음에 고래상어를 꺼내줬어. 그럼 남은 거는 대왕오징어랑 상어네요. 대왕오징어랑 상어가 남았어. 그럼 다음에 꺼내줄 거는 대왕오징어구만. 그걸 다 꺼내주면 무슨 일이 생기지? 바다가 멸망하나? 이건 뭐야? 귀여운 말미잘 같은 산호초가 있어요. 얘네도 만지고 가야 되나? 응, 귀여워. 가까이 가니까 접혔어요. <gasps> 혹등고래다! 나 쟤네랑 같이 가고 싶어. 그만 내려가. 어머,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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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지? 뭐야? 뭐가 어떻게 된 거야? 뭐 어떻게 된 거예요? 나 방금 맞은 거야? 나 방금 맞은 거야? 가까이 가면 아픈 거야? 그런 건가 봐. 자꾸 웩 거려요. 한 대 맞았어, 나. 여기는 고래들의 무덤인가 봐요. 고래들의 뼈가 있네요. 야, 여기서 뭔가를 찾아야 되나? 또 내 친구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 같이 가는 친구? 오, 여긴 심해인가 봐. 심해호야. 가까이 가지 말라 그래서 최대한 가까이 안 가려고 하고 있는데 어렵다. 뭐지? 저 안을 들어가야 되나? 내가 이걸 열려면은? 그래, 이 선들을 따라가 봐야겠다. 아우야, 존나 무섭네. 됐다. 그러니까 심해에서 맨몸으로 지금 날아다니고 있는 거 아니야. 대단한데? 이 정도 잠수복을 갖고 있는 주인공의 정체는? 이제 한쪽 문 마저 열러 갈게요. 멀다. 멀어. 이거 어떻게 가는 거지? 그래, 그냥 맞으면서 가자. 넌 어차피 죽지 않아. 그래, 넌 죽지. 아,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넌 죽지 않아. 그래, 그래. 아, 됐네. 아, 뒤지게 쳐맞으면서 들어왔네. <laughs> 아니, 무섭게 왜 이래. 어차피 안 죽일 거면서.
아까부터 저 상어가 자꾸 지나다니거든? 저 상어 뭐하는 친구지? 그 벽화에서 맨 꼭대기에 있던 그 상어인가? 상어가 길잡이 역할이냐고요? 모르겠어요. 그냥, 아니, 저한테 길을 알려주는 건 아니야. 그냥 갑자기 툭 튀어나왔다가 지 혼자 가요. 뭐가 또 터지냐? 뭐가 이렇게 막 터지냐? 다 없앤 거 아니었냐? 뭐야? 상어 걸렸어. 어떡해? 상어 구해줘야 될 것 같아. 상어 구해준다. 쟤 방금 웃은 거야? 쟤 방금 웃었어요? 막, 너 구하자마자 와가지고 에, 아, 웃은 것 같은데? 방금 되게 빙구처럼 웃고 간 것 같은데? 되게 빙구같이 웃고 갔어. 수많은 이빨이랑. 우와! 고래다! 나 얘네도 따라가는 건가? 나 얘네 따라가야 되나? 그러겠지? 당연히 얘네를 따라가야겠지? 아까 아이고, 안 따라가지네? 아까 흰긴 수염고래들은 따라갔거든요, 같이? 근데 얘는 왜 안 따라가지냐? 뭐야, 여러분. 오징어 있다, 오징어. 여러분, 오징어 보여요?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그래. 내가 이번에 부활시킬, 야, 방금 등불로 아기 지나가는데, 여러분? 오징어를 잡을 수 있을까? 잡았다. 잡았다. 오징어 잡았다.
대왕 오징어래요. 꼭 눈동자, 눈을 꼭 그렇게 떠야 돼, 너? 너 꼭 그렇게 눈을 떠야겠니? 그게 최선이니? 너 눈을 그렇게밖에 못 떠? 눈이 왜 이래, 얘? 일단은, 어우, 비켜, 비켜. 비켜, 비켜. 일단은 챕터를 끝내러 갑시다. 이쪽으로. 친구 없이 깼네. 그 랜턴. 랜턴 없이 깼네요.